하나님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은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저희가 이렇게 아름다운 손길을 헌금함에 이렇게 또 넣었습니다. 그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0배, 10,000배로 흔들어 넘치도록 축복, 축복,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물질이 쓰이는 곳곳마다 예수, 예수, 예수의 이름만, 향기만 뿌려지게 하여 주시고, 이 물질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은총만이 가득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나 행여나 정말 지갑이 말라서 창고가 비어서 못 드린 그 손길이 있습니까? 이루어야 주시고 이루어야 주시고 다음에는 많이 많이 하늘에 쌓을 수 있도록 창고가 넘치게 하시고 지갑이 넘치게 하시고 물질이 따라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사용하겠나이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설립 17주년 감사 예배와 천국잔치를 벌리게 하여 주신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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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넘치고 극진하신 그 사랑 사랑 사랑과 성령 감화된 역사 역사 교통 교통하심이 오늘 창립 설립 17주년을 드리는 우리 생명샘 교회의 머리머리에 또 우리 임명받으신 전도사님과 또 그 권속들 머리머리에 성도들과 지체들 머리머리에 또 담임이신 우리 여종 김동아 여종 머리머리 위에 주변에 있는 많은 주님의 권속들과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기독교 사역자 연합회 위에 야베스 부흥선교회 위에 대한민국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 영원토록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부어주시옵소서. 복의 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